그래 그래, 세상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갑시다. 네. 어? 아니다, 여눈 살 건데?
쓸만하네. 청소는 우리 삼촌 박물관으로 보내줘.
아, 고민 좀 해보자. 어차피 이 판에 탱 없어서 여눈 말고 도란검 시작하고 정수 갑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게 이 자야라칸이라 자야가 좋아지긴 했는데 한번 보자.
정수 신발도 아닌데.
퍼스트 블러드.
뭐야, 왜 벌써 따였어?
라칸, 그래서 자해랑 잘 돼가?
어? 이거 이기는데 그냥? 이거 챔이 이기는데? 앞에 거 앞에 거 얘 얘 이거 얘 치면 이겨. 이겨 이겨 치면 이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이기지. 이게 라, 여러분 이게 자야라칸이 옛날처럼 들어오면 이기는 캐릭터가 아니야. 이게 여러분 이게 뇌에서 나오는 짬이에요. 왜 이길 수밖에 없냐. 자야라칸은 스킬 텀이 길어. 일 레벨 일 레벨 들어와서 못 잡으면 저기 더 쳐맞아야 돼. 그래서 구조가 원래 저래. 아니 저렇게 풀로 들어오면 안 되지. 싸가지가 너무 없어.
잘 같은 길은 지루하니까.
나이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오리아나, 오리아나, 야 오리아나, 오리아나 좀요. 오리아나 노플이에요. 아! <laughs> 얘는 개빡치겠다 그냥. 얘 노플이요. 이게 bottom 차이죠. 네, 바... 좋습니다. 아, 네네. 라인을 밀고 싸. 어, 이거 위험하다. 아! 저기 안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룰루 잘못이다. 룰루 도와주려다가 원딜이 죽었다? 이거 원딜 잘못 아닙니다.
잘 어울려.
싸웠으면 안 됐던 게 미니언이 많아서 이즈리얼은 싸울 때 무조건 미니언을 푸시해놓고 싸워야 돼. 왜냐면 방금처럼 미니언만 할 때 싸워버리면 이제 Q 맞을 확률도 너무 적어지고 이미 미니언들이 몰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즈리얼은 딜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속박 맞추려고 아주 무빙 치는 거 귀여워 죽겠네. 아까는 어쩔 수 없이 맞은 거야. 난 오늘 네, 너의 속박을 맞을 그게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포세 절대.
와, 근데 자야 버프 돼가지고 왜 이렇게 쫄아해.
모험가의 피는 돌려받을 거야.
쟤네 점화 없다. 이거 무조건 이- 아, 자야가 버프돼서 Q가 빨라가지고 Q평이가 진짜 빠르다. 다음에 싸우면 강 이기겠는데 이거. 물려도 이기겠다. 힐 있어서 이겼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누가 왔는데?
죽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르고님. 안녕하세요. 오! 야, 미친.
나침반을 따르는 법.
아하하하, 나도 뿌리지롱, 나도 뿌리지롱, 나도 뿌리지롱, 나도 뿌리지롱, 새끼야. 방금은 싸움의 근거가 점화가 빠졌기 때문에 점화가 있는 쪽이 웬만하면 이 대이 피 확 빠진 거 아니면 이겨가지고.
세상엔
이 판에는 탱커도 없어가지고 삼 코어에 드락사르 가도 되겠는데? 세릴도 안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런드리는 결국 갔네. 이쪽! 야! <laughs> 아프지? 정수 나오면 라인전이 mana가 안 딸려서 너무 편해져서 정수가 템도 빨리 뜨고. 아이고, 이게 안 맞네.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귀여워 귀여워. 아, 맞다이 안 할 건데요? <laughs> 아, 자야랑은 맞다이 안 하면 돼. 계속 긁어먹으면서. 어?
참신한 물결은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오우야, 너무 아파. 아, 자야가 전이랑 달라, 달라졌어. 이게 자야가 전에는 이제 저렇게 이렇게 나대도 속박이 안 걸리는데 이 Q가 버프돼서 이제 속박이 막 걸려.
비밀 필요 없는
무서운 캐릭터가 다 됐네. 이즈는 방금처럼 궁 차시면 그냥 써주세요, 라인. 계속 계속 좀
찾는 사람이 않는다.
사이사이로 사이사이로 넣다 보면 잘 맞습니다. 무한푸시 합시다. 어제 라인 밀면서 우르곳이 위라서.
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
너, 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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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잉. 천천히. 급하게 할 필요 없어잉. 나이스, 좋았다.
날뛰고 있습니다.
프리다 쟤. 나이스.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공포 성격을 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요즘은 이런
아싸, 육백 원 개꿀. 야, 우리가 먼저 밀었다. 마나무네를 바로 사도 되긴 하겠지만 굳이 빨리 안 사도 돼요. 이러면 이제 미드를 가서 미드 밀다가 용 챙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상대팀에 탱 없으면 정수 무난하게, 정말 무난하게 탱 없어도 편안하게 후반 도모하고 싶다, 안전하게, 그러면 신파자. 트포는 혼자 빡캐지 할 때 가시면 좋아요.
재능이 있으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주 cute하고 뭐 아주 cute해, 아주 cute해, 아주 cute해, 아주 좋아.
탐험가의
정수라서 치명타 뜨면서 초반에 훨씬 세가지고 당황하지, 당황하지 않고 이거 전령을 좀 신경 쓰는 게 어떠냐? 아, 전령 못 먹는 게 좀 아쉽네. 유리한데 우리가 전령 먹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먹었네. 안 좋아. 원래 유리할 때는 안 뺏기는 게 제일 최선인데.
싸울 때 싸우지
드락사르 사실 때는 톱날부터 사시는 게 나아요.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주는
이런 건 앞비전 쓰지 맙시다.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니까. 항상 뒤에 누가 있는지 생각을 해요. 그냥 앞비전 딱 써서 방금처럼 라칸 와가지고 바로 궁 걸리면 죽어야 돼서. 오케이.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